오늘은 환전을 좀 해야 돼가지고 지금 환전을 하러 가는 길이고,
우회전입니다.
여기 왜 이렇게 사람 줄이 많이 서 있지? 뭐지? 그리고 여기 엘모로라고 되게 유명한 추러스 집이 있어요. 저 안 그래도 며칠 전에 한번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거를 또 먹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먹고, 여기 와서 모기를 너무 많이 물려가지고 막 너무 간지러워서 모기 우리 물파스 같은 거 그런 거를 약국 가서 하나 사야 될 것 같고, 사람 진짜 많다. 와, 진짜 복잡하네. 되게 더워요 지금. 다 재밌다. <laughs> 아, 재밌어. 이 길은 처음 와보는데? 아직도 지금 6일째 멕시코 됐는데 타코를 아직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아, 먹어봐야 되는데 좀 깔끔한 집에서. 조만간 맛있는 타코집에 가서 타코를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추러스 건너야 되나? 아, 길 너무 헤매는데. 아, 저 구경해야겠다. 아, 난 지도를 못 보지. 맨날 어딜 갈라 그러면 헤매는 게 다반사야. 헤매는 게 다반사.
좌회전입니다.
저 시장인가 본데? 가볼까? <laughs> 그냥 갈까? 아, 그냥 가자.
살짝 좌회전입니다.
<laughs> 웃겨. 여기 공원인가 보다. 여기 되게 좋다. 여기 뭐지? 와, 진짜 눈 너무 부셔. 아무것도 안 보여. 여기 소깔로광장인데 며칠 전에 왔는데 오늘 또 왔어요. 이 근처에 추러스집이 있어가지고 되게 유명한 추러스집이 있어서 오는 길에 한 번 더 와봤습니다. 저번에 대충 너무 설렁설렁 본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자세히 봐보려고 왔는데, 나 지금 어떻게 나오나? 아예 안 보여요 지금 진짜. 완전 검해. 완전 역광이어가지고. 잘 나오나? 어떻게 나오나? 저 화면이 까매요. 진짜 가볼까? 아, 눈부셔. 여기가 멕시코가 일교차가 진짜 심해요. 낮에는 진짜 덥고 우리나라 막 한여름 날씨 있잖아요. 한 33, 4도 되는 정도 느낌? 그리고 또 밤에는 또 추워. 가디건 같은 거 입어줘야 된다고. 내가 사실 여기가 유명해서 오긴 왔는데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몰라요. 여기 뭐 하는 데지? 눈이 너무 추워. 내 옷 때문에 더우신가? 뭐 하는 데인지는 모르겠어요. 뭐 하는 데지?
저는 멕시코 올 때 여기 사람들은 마스크 하나도 안 쓰는 줄 알고 그렇게 왔거든요. 와, 근데 진짜 열심히 써요. 어디 식당 들어가도 막 손 소독제랑 열 체크하는 것도 엄청 열심히 하고 한국 못지않아요. 나 좀 멕시코를 너무 허투루 봤던 것 같아. 저는 여기서 안 쓰고 다니거든요. 어디 꼭 들어가서 써야 될 때만 쓰고 밖에서는 절대 안 써요.
우회전입니다.
살 것 같아. 한국에서 안 되잖아요. 근데 저는 안 쓰는데 오히려 이 나라 사람들은 열심히 쓰더라고요. 아, 덥다. <laughs> 저 뒤에 보이나? 아, 잘 안 들어. 아, 이렇게 예쁘죠? 아, 나 귀걸이 샀다. 미키 귀걸이. 보여요? 예쁘죠? 진짜 금이야. 14K. 14K인데 얼마야? 18,000원. 진짜 싸죠? 18,000원 주고 샀다. 근데 금 양이 진짜 요만, 완전 얇아요. 금방 구부러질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기분을 내봤어요. 이제 커피 마시러 가야지. 아, 자꾸 모자가 벗겨질 것 같아. 그래, 그래. 알았어. 알았다고. 환전도 했고.
내가 자꾸 오늘 주말이라는 걸 까먹네. 여기가 일요일인데 나는 여행자니까 늘상 주말이잖아요. 뭐 평일과 주말의 경계가 딱히 없잖아요. 근데 주말이네. 스타벅스가 아까 있었는데 어디 있었지? 저 안에 나. 아메리칸 이글 있다. 60%다. 우와. 왕세일하네. 근데 우리나라도 아직 아메리칸 이글을 입나? 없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이제. 옛날에 유행이지 않았었나? 마스크 안 끼고 다니니까 너무 좋다. 너무 좋아요. 물론 끼는 사람도 저렇게 뒤에 있지만 나는 안 낀다는 거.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. 와, 사람 진짜 많다. 보실래요? 저기 사람 봐, 사람 봐, 사람 봐. 진짜 많아. 보여요, 보여요, 보여요? 진짜 많아. 와, 이거 셀카봉 진짜 좋다. 왜 진작에 안 샀을까, 나는. Oro, oro, oro 14K. Oro가 금. 아, oro가 금. 맞아, 맞아. 금, oro 금, oro 14K. 맞네, 맞네. 여기는 가게에 다 문이 없고 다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. 샷다만 이렇게 있고. Oro, oro. 여기저기 다 금이네. 여기가 그건가? 종로 3가 같은 그런 느낌의 동네인가? 금집이 진짜 많아요. 다 금집이야. 아, 나 좀 더 보고 살 걸 그랬나? 너무 성급했나?
와, 이렇게 깜짝이야. 노점에서 옷을 파는구나. 여기 약간 좀 슬럼.